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국내 픽업트럭 시장에 새로운 다크호스로 등장할 타스만의 등장에 맞불을 놓기 위한 원조 픽업트럭 렉스턴 스포츠 풀체인지가 준비 중이라는 소식인데요. 사실상 현재 국내 픽업트럭 시장의 점유율만 놓고 보면 렉스턴 스포츠와 칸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압도적입니다. 문제는 판매량인데요. 지난달인 구월 렉스턴 스포츠와 칸의 판매량은 천이백이십오 대로 이마저도 작년 동월 대비 십육 퍼센트나 감소한 수치를 기록하였고 또한 계속해서 빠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픽업트럭군에서 순위만 일 위인 것이지 전체 판매량만 놓고 보면 삼십일 위와 삼십오 위로 상당히 저조한 실적인 셈이죠. 거기다 기아 타스만의 픽업트럭, 그리고 현대차 역시 새로운 픽업트럭을 준비 중이고 쉐보레 콜로라도 풀체인지까지 하반기 출시 소식이 전해지고 있어 케이지엠으로서는 상당한 압박감이 느껴질 것 같습니다. 최근에 출시한 액티언을 시작으로 전기차 픽업 O100, KR10, F100, 칼리스타 미니밴까지 출시할 신차들은 줄지어 있지만 정작 기존 렉스턴 스포츠만으로 픽업트럭 시장의 일 위 자리를 지키기란 어려운 상황도 풀어야 할 숙제이죠. 뭔가 케이지엠으로서도 대책이 시급하게 필요한 시점이 된 것인데요. 그래서일까요? 현재 국내 픽업트럭 일 위인 렉스턴 스포츠의 풀체인지 모델의 소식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가장 유력한 것은 이공이삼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에프백의 컨셉트카로 공개된 이 차량의 픽업트럭 버전으로 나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이 에프백이 렉스턴 후속으로 점쳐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현재도 렉스턴과 렉스턴 스포츠는 공유하는 것이 많기에 이 역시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현재는 둘 다 body on frame body를 사용하고 있지만 앞으로 나올 렉스턴 후속과 렉스턴 스포츠 풀체인지의 경우는 모노코크 바디를 채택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body on frame body의 승차감 문제가 바로 모노코크 바디로의 변화 이후로 꼽히는 듯한데요. 강성이야 이제 모노코크 바디 역시 상당한 높은 수준까지 올라온 만큼 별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외형의 디자인적으로도 에프백의 컨셉트에서 보여준 전면의 모습이 많이 녹아 들어갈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이 정도면 기아의 타스만도 겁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워낙 타스만의 디자인이 현재로서는 호불호가 갈리는 상황이라 렉스턴 스포츠 풀체인지의 압승일 듯 싶습니다. 그리고 에프백과 마찬가지로 이브이 모델뿐만 아니라 일반 내연기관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 등 다양한 powertrain을 갖추고 나올 것으로 예상돼 국내 소비자들의 기대감을 한껏 모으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경우는 사백 킬로미터 중반 이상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다가오죠. 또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현재 전기차의 문제점 등을 고려해 볼 때 전기차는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아 일반 내연기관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에만 집중하는 게 케이지엠으로서도 더 나아 보이기까지 합니다. 물론 케이지엠은 아직 하이브리드 엔진 차량을 만든 적이 전무하기에 이 역시 위험 요소는 존재하긴 하죠. 앞으로 케이지엠은 풀어야 할 숙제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하나씩 풀어가면서 국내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높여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오늘은 케이지엠이 가장 잘하는 픽업트럭의 원조 렉스턴 스포츠 풀체인지의 소식이 하나둘씩 흘러나오며 기대감을 상승시킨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